슬슬 이번 이벤트도 막을 내리고 황금 토마토 2개를 제대로 즐기기 위해서 20일 전까지 3회태를 맞춰야 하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운영자 사과 보상 2개, VIP 사우나는 바로 써주고 경코잼을 본캐에 받는 게 맞나? 첼섭도 어느 정도 코강은 마무리했고 어떻게 써야 잘 쓴 걸까요? 이런 선택 심볼 교환권이나 조각과 스명우는 본캐보단 부캐릭에 주는 게 맞는 것 같은데 조각은 본캐 줘야겠다. 헥사스탯이 갈 길이 멀거든요. 그래서 남은 사과 보상들을 첼섭 캐릭을 줄 것이냐. 사실 이 녀석한테도 크게 필요가 없습니다. 심볼이야 얻어봤자 강화도 못하고 어빌리티는 다 뽑았거든요. 그래서 이 사과 보상은 본캐도 부캐도 아닌 우리의 잊혀졌던 진짜 첫 번째 부캐 제논에게 주겠습니다. 과거 놀 긍작으로 재미를 봤던 댄싱싱님인데 뭐야 왜 스킬 전부 초기화되어 있지? 다시 주섬주섬 찍어주고 이거 코강도 제대로 안 되어 있네요. 손볼 게 많아 보입니다. 계획하면서 모아뒀던 코잼을 쓸 때군요. 코강도 어느 정도 해주고 나니 점점 애착이 생기네요. 이 심각한 템들은 잠재 능력은 잘 되어 있지만 어차피 도전자 세트로 바뀔 녀석들이고 나중에 본캐 에테 3셋 하고 나면 장신구나 좀 맞춰봐야겠습니다. 우리 부부캐 제논도 드디어 시작이군요. 이번 주부터 한 주간 부름이 보물상자가 10단위로 발동이 된다던데 확률이 3배나 오른 거면 기대해도 되는 거겠죠? 흐흐. 첫 번째 상자는 늘 먹던 맛이네요. 기대해도 되는 걸까요?
어림도 없지 흐흐.
마지막 슛!
그렇게 주인장은 이벤트 마지막 날까지 매일 곰인형을 받았다고 한다. 참으로 훈훈한 이야기가 아닐 수 없다.
다시 댄싱싱님으로 돌아왔어. 저번에 고유 아이템 이슈로 쓰지 못한 이벤링을 제논에게 써줬습니다. 계획은 거의 안 할 것 같고 대충 뭘 뽑아야 하지? 아무거나 마음에 드는 걸로 뽑아보겠습니다.
잠시 후.
아즈모스 명큐까지 써서 올스탯의 럭쿠퍼로 마무리. 링크도 손봐주고 어빌리티는 썬데이를 기다려야겠군요. 유니언도 제논용으로 하나 만들어 놓고 자동 배치는 신입니다 여러분. 심볼 상태가 이렇게 꾸준히 해줘야겠네요. 본캐 말고도 시간 투자할 캐릭이 생기다니 이게 신창섭의 계략이겠지요. 아, 그런데 그 전에 일단 까먹고 있던 게 있는데 6차 전직부터 해야 합니다. 버닝 높은 사냥터로 와서 사냥을 해봤는데 원킬은커녕 역시나 적응이 되지 않습니다. 근데 이 느낌 어디서 느껴본 적이 있는데 이 느낌은 페파가 처음 세르니움 왔을 때군요. 크악, 아무래도 대책이 필요해 보입니다. 이번 선데이가 룬 경험치 선데이니까 그때 VIP 부스터랑 부름이 사냥 스킬로 왕날먹을 해야겠습니다. 그때까지만 아디오스다 제논. 매주 하는 더시들을 하고 이번엔 실수를 좀 해서 45분 되군요. 그래도 2등이네 덜덜. 아, 무릉치기 귀찮은데 무릉 포인트 모으면 뭐 살게 의자 말고 있나. 오, 무공소울이라. 이거 그냥 필드에도 있는 몹 아닌가요? 그래, 여기 사는구만. 얘 잡으면 무공소울 조각 복사 한 번 나올 때까지 돌아보겠습니다.
A few moments later.
10채널쯤 돌았을 때 혹시 몰라서 인터넷에 검색을 해봤는데 필드에 스폰되는 무공은 드랍템이 하나도 없답니다. 그래도 미리 알아내서 다행이네요. 오늘은 첼서 하드 루일을 가는 날입니다. 어쩌다 보니 마도서 피해자 크루가 만들어져서 다음 주 루일도 같이 가자고 말이 나왔거든요. 사인으로 갈 거기 때문에 한 분을 모집해야 하는데 파장 분배로 구해보겠습니다. 오, 생각보다 빨리 구해졌네요. 피해자 모임이라니 아이러니하군요. 의학 이펙트 안 끄니까 하나도 안 보여. 오랜만에 하드 루시드 원트 원클. 무려 드랍이 142%인 파티원. 까비콩. 하드윌도 파티 그대로 출발했고. 오, 오랜만에 블링크 우승. 142%의 힘으로 복수 들어가자. 크악, 럴수럴수 이럴수가. 언젠가 제 힘으로 마도서를 꼭 띄우겠습니다. 다른 보스도 약속을 잡고 첼서 보스는 여기까지. 오늘은 대망의 일요일, 사냥 선데이가 있는 날입니다. 우선 일요일이니까 익몬부터 돌아주고 몬파 7판도 빼놓을 순 없죠. 오늘은 한번 사냥에 거하게 빠져볼 계획입니다. 제 각오를 보여드리자면 지금 보유 중인 솔 에르다를 전부 부스터로 바꾸고 여기 소비칸을 좀 먹고 있던 솔 에르다도 전부 부스터로 바꿔버렸습니다. 이로써 오늘 사냥에 사용할 부스터는 46개고 사냥하면서 모이는 솔 에르다까지 전부 부스터로 쓰면 대략 50개 정도 쓴다고 볼 수 있겠네요. 룬 한 번당 2개씩 쓰고 30분 경쿠에 룬이 3번 나오니까 아몰랑 오늘은 제외에 미쳐보겠습니다. 현재 경험치는 32.57%. 과연 오늘 제외기 끝나면 얼마나 올라있을까요?
6 hours later.
오우, 아직 제획이 4분가량 남았는데 메소 제한을 전부 채워버렸습니다. 깔끔하군요. 이번 구제획 동안 번 메소는 5.44억 메소, 조각은 76개를 주었군요. 확실히 조각은 많은 사람들이 제획을 하니까 총량 일정의 법칙이 있다니까요. 뇌피셜은 각설하고 경험치는 37.45% 5% 정도 올랐습니다. 이 레벨 구간에서는 왕대박 상승량이지만 사실 랭글러 2단계 딸깍이랑 같다는 사실. 제획을 많이 하다보니 오늘따라 빨간약이요. 여하튼 묵혀있던 솔 에르다를 전부 써서 속이 후련하네요. 달라하트 기다려라.